안녕하세요. 디어드리머입니다. 오늘은 길이 조절이 가능한 전통 매듭 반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과꽃 매듭 반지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요. 이번 반지는 길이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누구나 만들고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를 하거나 페어에서 서비스로 나눠드리는 반지이기도 합니다. 디어드리머 왁스실을 써보신 분들은 사용하시고 남은 짧은 실들이 많이 남았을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한 곳으로 모아두고 남는 실을 이용해 반지를 만듭니다. 최소 필요한 길이는 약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가 필요하고요. 먼저 연습을 위해 조금 더 두꺼운 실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잡은 실을 왼쪽 방향으로 돌리면서 그 다음 중간을 잘 고정한 채로 왼쪽의 실을 오른쪽으로 돌려 위로 가게 만들어 주세요. 이 상태에서 위로 간 실을 다시 왼쪽 방향으로 돌려서 피를 만들어 주시고요. 밑에 있는 실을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중간을 동시에 잡고 오른쪽으로 가 있는 실 끝을 오른쪽 위에 구멍 사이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가 있는 실 끝을 왼쪽 아래 구멍 사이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넣어 묶습니다. 이렇게 묶으면 다 된 거예요. 이거를 그대로 돌려서 팔찌로 만들어 보셔도 되는데요. 겹쳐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 있는 실을 돌려 P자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실 끝을 구멍 사이로 넣어서 빼줍니다. 그리고 꼭 꽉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반대로 돌려 이 실 끝을 뒤로 돌려 똑같이 P 모양으로 만들고 구멍 사이로 넣어 끝까지 빼줍니다.
양 끝을 잡아당기면 늘어나고 여기를 잡아당기면 줄어듭니다. 끝을 자르고 목공용 풀로 살짝만 끝이 풀어지지 않도록만 살짝만 발라줍니다. 팔찌로도 만들 수 있어요. 이번에는 왁스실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영 점 팔 밀리미터의 얇은 왁스실입니다. 똑같이 오른쪽 실을 왼쪽으로 돌려 P, 왼쪽 실을 위로 올려 또 다른 P, 그리고 방향을 틀어서 다시 또 만들고 풀리지 않게 잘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위 그리고 왼쪽 아래 넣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두 개의 실을 한번 묶어줍니다. 이때 길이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교차해서 놔두고 길이 조절을 해서 한 작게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로 줄이고 뒤에서 P 모양으로 만들어서 뒤집어서 또 같은 방법으로 바짝 자르고, 이건 왁스실이라 라이터로 녹이면 됩니다. 녹이실 때는 아주 짧게 조금만 녹여줍니다. 풀어지지 않게 살짝만. 그리고 이게 마르면 이제 투명해질 거예요. 완성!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렵거나 잘 안 되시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디어드리머 왁스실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설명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